모르고 사는 자들의 이름이 나발이에요. 그리고 반대로 성도는 누가 내 생명을 주었고 그리고 오늘도 모든 삶의 조건을 조성해 누가 조성해 주셨는지를 아는 자가 성도입니다. 나발로 살다가 성도로 돌아오는 자는 아주 복된 자입니다. 그런데 성도로 살다가 나발로 돌아가는 자들도 있어요. 이건 정말 불행한 거죠. 우리는 주님께서 나의 삶을 어떻게 만져가실까 늘 그 일에 대해서 기대를 하게 됩니다. 때로는 주님만 바라보라고 우리 주님이 액션을 하시는데 그게 뭐냐면 우리에게는 그것이 문제로 다가옵니다. 만약에 여러분에게 문제가 있다면 나를 지옥으로 직행하지 않도록 나를 너무 사랑하셔서 주님께서 내게 손을 내미신 거라고 그렇게 해석하시고 그 문제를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십칠 절에 보면요. 여종이 내 주께 가져온 이 예물을 내 주를 따르는 이 소년들에게 주게 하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물은요, 사랑할 때 주는 거예요. 그렇죠. 아비가일이 예물을 준비해서 지금 다윗에게 가지고 가요. 그런데 예물이 가는 곳에는 항상 사랑이 포함되어 있어요. 아비가일은 성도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발, 즉 나발은요, 불신자, 교회는 다녀도 용서함을 받은 적이 없기에 그 주님의 사랑을 못 느끼기에 그 주님의 골고다의 그 사랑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예물을 못 드려요. 예물은 어떤 자가 드리냐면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셨다는 은혜를 느낄 때, 그 한없는 사랑이 내게 흘려올 때 그 예물을 드리는 마음이 나오는 거지, 그 십자가의 은혜를 모르면 우리는 예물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가 예물을 드리게 하시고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그 사랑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인생 속에 역사하십니다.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은 예물을 요구하세요. 구약의 제사를 드릴 때 번제가 최고 비싼 게 소예요. 소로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지금 소 한 마리가 얼마일까요? 음, 시골에 있는 친구가 송아지를 사왔다고 하면서 얘기하는데 송아지 한 마리가 사백만 원 가까이 한대요. 저 깜짝 놀랐어요. 웬 송아지가 그렇게 비싼가? 그러면 송아지 한 마리가 사백만 원이면 큰 소는 얼마나 갈까요? 뭐 두 배라고 쳐도 팔백 아니면 천만 원 가까이, 더 소의 등급에 따라서 더 비싼 뭐 천삼백 이렇게 하기도 한대요. 그러면 예배를 한번 드릴 때마다 천만 원을 드린 거예요. 오늘날 우리의 어떤 그 개념하고는 너무 틀리죠. 구약의 개념은. 화목제도 뭐예요? 하나님과 교제하려면 예물을 가지고 가야 했어요. 왜 그래요? 너는 죽어 마땅한 나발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세요. 그 공의의 하나님이 죽어 마땅한 나발을 만날 때는 그 나발을 죽여야 만날 수 있어요. 그런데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님께서 그 값을 다 치러서 화목제물이 되어 주시니까 화목제도 제물이 들어간 거예요. 누가 들어간 거예요? 예수님이 들어간 거예요. 속건제, 속죄제 다 우리 하나님은 제물을 요구했어요. 그러니까 예물을 요구했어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보면요, 너희가 나에게 올 때 빈손으로 오지 말라고 말씀하세요. 결국 예물을 안 가져오는 것은 하나님과 나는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죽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은 내 필요에 반응을 하지 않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선언하는 자들은 예물을 가지고 가지 않아요. 하나님은 예물뿐만 아니라 몸도 마음도 시간도 요구하세요. 그래서 구약에 보면 무교절, 초실절, 수장절 이 세 절기에는 예루살렘까지 다 올라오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안식일에는 모두 성전으로 올라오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리고 남자들은 일 년에 세 번씩 하나님께 올라가야 돼요. 그럼 어, 남자들은 다 올라가는 것을 주변 나라들이 알까요, 모를까요? 다 알아요. 아, 저들은 일 년에 세 번씩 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구나. 그럼 남자들이 다 올라가면은 다 비어 있어요. 그럼 그때를 이용해서 쳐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일 절을 보면 내 땅을 대적들이 침범하지 못하도록 지켜주시겠다고 그렇게 약속하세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모두 일 년에 세 번 성전에 올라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신앙은 뭐예요? 올려드리고 또 그 하나님께 받고 완전히 사랑의 관계 안에서 일어나는 이야기가 나와야 신앙생활이에요. 그 하나님께 드릴 줄도 모르고 그 하나님께 내 시간, 내 거, 내 거 하면서 못 드리면 이것은 신앙생활이 아니에요. 기독교 신앙에 가장 먼저 예물을 드리는 이유는 예수님이 날 위해 죽었기 때문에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은 나에게 전부를 주셨어요. 생명을 주셨어요.
예수님이 나를 용서하신 신앙 고백이 뭐예요? 예물이에요. 예물을 사랑하는 마음의 표현이에요. 인간은 마음이 가는 곳에는 반드시 선물이 가게 되어 있어요. 그렇죠. 마음이 가는 사람들에게 뭔가 선물을 하고 예물을 주잖아요. 동방 박사는 별을 연구하는 철학자들이었어요. 그런데 별 하나가 나타나서 세상이, 아, 저 별은 뭔가 세상을 바뀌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요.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그 별을 따라가지요. 그리고 따라오다가 예수님을 만나요. 그리고 그 예수님께 황금, 유향, 몰약을 드려요. 이것은 예수님의 대표적인 속성과 사역에 대한 상징적 예물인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지요. 하다못해 그들도, 철학자들도 이렇게 예물을 드려요. 오늘 삼십일 절을 보면요. 우리 삼십일 절은 다 같이 봅니다. 삼십일 절에 우리 시작. 내 주께서 무죄한 피를 흘리셨다든지 내 주께서 친히 보복하셨다든지 함으로 말미암아 슬퍼하실 것도 없고 내 주의 마음에 걸리는 것도 없으시리니 다만 여호와께서 내 주를 후대하실 때에 원하건대 내 주의 여종을 생각하소서 하니라. 지금 예물을 준비해 가지고 이 다 가지요. 가서 뭐라고 얘기해요? 아비가일이 나를 기억해 달라고 말해요. 나를 기억해 달라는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성경에서 나를 기억해 달라는 고백이 있지요. 예수님의 우편 강도가 예수여 하나님 나라에 이르실 때 나를 기억해 달라고 말해요. 그렇게 말했을 때 주님은 그것을 그대로 들어주세요. 응답해 주세요. 인간이 얼마나 돈을 좋아하는지 물질을 좋아하는지 하나님이 아세요. 그런데 지금 아비가일이 그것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를 기억해 달라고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아끼는 것들, 그것들을 드리면서 나를 기억해 달라고 고백을 해요. 또 구약에 보면 야곱이 에서를 만나러 가기 전에 먼저 예물을 먼저 앞세워 보내죠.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예물이 가서 상대방의 마음을 녹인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으면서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또 어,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분들 가운데 뭐야, 왜 계속 저렇게 예물을 드리라고 저러는 거야, 이렇게 오해하시지 마세요. 여기서 말하는 예물은 물론 물질도 포함하고요, 우리의 마음도 포함하고요. 그 마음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 나를 용서하신 신앙 고백도 예물이에요. 우리의 시간, 우리의 모든 것들. 그러니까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올리고 받고 올리고 받고 해야 신앙생활이에요. 아무 상관없이 그 주님의 은혜에 아무 저거 없이 가는 것은 신앙 고백이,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아니라는 것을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성경을 통해서 예물이 가서 상대방의 마음을 녹인다는 것을 우리에게 구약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세요. 우리가 하나님은 나보다 나의 사정을 더 잘 아세요. 그래서 내가 얼마를 가지고 있고 또 없어서 못 드리는 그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다 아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뭘 원하세요? 우리의 마음을 원하세요. 주님을 향한 그 고백을 원하세요. 그것도 예물이에요. 성도가 드리는 예물은 하나님이 사랑으로 받으세요. 그리고 그 사랑의 관계를 훨씬 더 돈독하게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러나 목숨을 내놓고 구원한 이 사랑, 예수님의 생명을 다 들여서 구원한 이 사랑을 우습게 여기고 그냥 교리로 계명으로 받은 자, 사랑으로 받지 않는 자는요, 드릴 수도 없고 혹 내가 이렇게 한다 하고 보이기 위해 드려도 그것은 하나님이 받지 않으세요. 드렸어도 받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죽었어요. 생명을 전부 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물을 드리는 거예요. 주님 앞에 나올 때 늘 예물을 가지고 나오라고 말씀하세요. 우리는 내게 물질이 없을 때에는 나의 마음을 다 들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고백을 드릴 수 있어야 돼요. 내 시간을 드릴 수 있어야 돼요. 내 마음, 내 재능을 들여서 간절하게 주님께 예배 드릴 때 주님은 또한 우리에게 내려주시고 그 사랑의 관계 속에서 역사하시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내가 예수님 앞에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이 새벽에 깊이 생각하며 엎드리는 이 새벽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